세상 모든 것의 이야기. 길 이름에는 어떤 역사가 들어있을까요? 조금만 눈여겨보면 도로 이름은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어요. 모든 건물에는 주소가 있고 그 주소에는 도로명이 들어있거든요. 그럼 그런 도로명은 어떻게 붙여질까요? 도로명은 오랫동안 거기 살았던 사람들, 기념이 될 만한 사건, 지리적 조건, 자연 환경, 혹은 어떤 인물이 나고 자란 과정 등을 살펴서 가장 적당한 이름을 골라 붙입니다. 그래서 오래된 도로에는 그만큼의 역사가 담겨 있는 거죠. 새로 만들어진 길에는 그에 걸맞는 현재의 모습이 담깁니다. 특히 서울은 유구한 역사와 함께한 도읍지였기 때문에 그 어떤 지역보다 역사 유물이나 인물, 사건들과 관련이 깊습니다. 서울의 세종대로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도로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도로에 왜 세종이라는 이름을 붙였을까요? 조선시대의 왕궁인 경복궁의 앞거리이기도 하고 근처에서 세종대왕이 태어난 일을 기념하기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도로는 세종 임금 시절에 더욱 넓어졌습니다. 세종대왕이 왕위에 오른 지 팔 년째 되던 해에 나라 안에 큰 가뭄이 들었습니다. 그때 오늘날 세종로 일대에 큰 불이 나서 많은 사람이 죽고 수천 채의 집이 불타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세종대왕은 불을 끄고 다친 사람을 치료하고 피해를 보상해주는 한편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대책을 세웠어요. 그래서 도성의 길을 넓히고 담장을 높이 쌓고 우물과 웅덩이를 파고 초가지붕을 기와지붕으로 바꾸는 등 소방 대책을 마련한 것이죠. 그렇게 해서 조선시대에 가장 넓고 긴 길이 만들어졌고 그게 오늘날까지 이어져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도로 세종대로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럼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번화가는 어디였을까요? 시전, 상점, 가게들이 길게 늘어섰던 종로입니다. 종로는 시간을 알리는 종, 즉 종루가 있어서 종로라고 했어요. 또 사람들이 구름처럼 모이는 길이라고 해서 운종가라고도 불렀습니다.
운종가, 그러니까 종로의 상점들은 조선 왕조 초기에 관청에서 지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아무나 장사를 할 수 없었고 나라의 허가를 받은 시전 상인만이 장사를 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허가받지 못한 상인들은 오늘날의 좌판처럼 난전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난전은 불법이기 때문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단속이 나오면 쫓겨가기도 했고 벌금을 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도로명 그리고 길 이름에는 우리나라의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